이렇게 보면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딱 뜨는 걸 눌러줄 수 있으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요, 사장님, 얘든 얘든 이 사람한테 팝업으로 사장님이 저보다 등급이 높다고 해도 1초 정도 보여줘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팝업으로 떠도 한 1초 있다가 바닥에 깔려요.
예.
그럼 바닥에 깔린 거를 이 사람이 클릭을 늦게 하면 뺏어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나랑 놀자입니다. 오늘은 6월 9일, 그리고 현재 시간은 7시 56분이에요. 첫 번째 콜 잡았고요. 당연히 업체로 잡았습니다. 익산 가요. 첫 스타트 평일 기준 익산 가면 좋은데 하필이면 인하동이네요. 인하동은 별로 안 좋은데, 근데 뭐 동산동으로 넘어가면 되죠 뭐. 요금은 3만원 기본 요금 잡았고요. 24,000원 남아요. 운행 시간은 25분에 30분? 30분 걸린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109로 보낼라나? 109로 보낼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손님과의 거리가 1km나 떨어져 있어요. 거리가 좀 있네요. 근데 그냥 잡았습니다. 아우, 평일 기준으로 외곽 나가려면 빠빨리 나가는 게 좋아서. 네, 현재 시간 9시 17분, 한 3, 40분 죽은 것 같아요. 죽으면서 삼천동 하나 봤고요. 전주라고 적힌 것만 3개 봤어요. 전주라고 적히면 늘 당해요. 맨날 평화동, 서학동, 인후동, 가장 먼 곳들만 거의 한 90% 이상 그쪽이기 때문에 그건 안 잡았고, 업체로 그거 보다가 카카오 어양동 가는 거 16,000원짜리 떠가지고 처음 잡았습니다. 한 3, 40분 죽다가 겨우 이거 하나 잡았네요. 어제는 아다리 좋더니 역시 어제는 운이 좋았어요. 네, 현재 시간 9시 45분. 와, 전자랜드까지 나왔어요. 손님이 너무 취해서, 처음에 운전할 때는 멀쩡했는데 차에서 취해서 지하 1층 갔다 2층 갔다 1층 갔다 결국 밖에다 주차했습니다. 손님이 밖에다 주차하라고 해갖고 처음엔 멀쩡했었는데 운이 없죠. 어쩌겠어요. 운이 안 좋은 거라. 네, 현재 시간 9시 51분 콜 잡았어요. 여기서 인하동을 갔다가 전주 용정동 가요. 용정동이 그냥 여의동 바로 뒤에 있습니다. 별로 안 멀어요. 한 2, 3km 라이딩. 요금은 4만원, 32,000원 남아요. 뭐 인하동 갔다가 가도 한 30분 안 걸려요. 나이스. 업체로 잡았어요. 탈출은 괜찮은 금액으로 하긴 하네요. 여의동 도착하면 여의동 콜 있을 시간입니다. 괜찮을 거예요. 네, 현재 시간 10시 27분 도착했어요. 그냥 여기 뭐 1km도 안 걸리면 여의동 먹자요. 뭐 말이 용정동이지. 아무튼 좀 편하게 왔습니다. 다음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전체 금액은 그러니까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건 안 보이는데 금액만 보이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티맵은 솔직히 별로 안 뜨니까 저 같은 경우 금액만 보고 찍거든요.
예.
예.
그때 만들어 주신 거 갖고 있어.
예.
이렇게 보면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딱 뜨는 걸 눌러줄 수 있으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요, 사장님, 얘든 얘든 이 사람한테 팝업으로 사장님이 저보다 등급이 높다고 해도 1초 정도 보여줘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팝업으로 떠도 한 1초 있다가 바닥에 깔려요.
예.
그럼 바닥에 깔린 거를 이 사람이 클릭을 늦게 하면 뺏어 먹을 수 있잖아요. 바닥, 이게 내가 보고 있다가 바닥에 그러니까 여기에 떴다는 건 누군가한테 팝업 떴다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뺏어 먹을 수 있잖아요. 이거 스타텍은 못 뺏어 먹어요. 남들 거를. 그러니까 남들한테 팝업이 뜨면 여기서 빠져버려요, 스타텍은.
예, 예,
근데 나머지 것들은 그분한테 팝업이 한 3초 보여지잖아요. 근데 1초 뒤에 바닥에 깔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빨리 하면은 그걸 뺏어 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그 차이죠, 그 차이.
예.
그러니까 최근에 몸이 좀 안 좋아졌다가 지금은 진짜 많이, 그래서 유튜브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 뭐야, 아 그래도 나 살았던 증거 영상이라도 좀 남겨놓자 해가지고. 네. 이게 네, 현재 시간 11시 38분 콜 잡았어요. 3번 가요. 요금은 21,000원. <laughs> 아, 용진모험이라도 2만원짜리 안 잡았는데. <laughs> 30분 전에. 그러다가 3번 갑니다. 아우 씨, 위험했다. 아이고, 손님 요 바로 앞에 있고요. 저는 3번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시간 12시 2분 도착했어요. 어마무시한 사실 알려드릴까요? 이게 정단가였습니다. <laughs> 와, 전주역이었는데 오늘 일이 진짜 없나봐요. 아무리 이 정도 단가까지는 아닐 텐데, 거긴 기사님들도 별로 없는데 이게 정단가였습니다. 오늘은. 우와, 5,000원 정도 내렸다 생각하고 <laughs> 잡았는데. 저 여기서 안 나갈 거예요. 판봉, 삼내, 봉동, 읍내, 둔산리 보고 나를 생각입니다. 그러려고 들어왔어요. 송천동 나갈 생각이었으면 안 들어왔어요. 시간 12시 14분. 얼마 안 죽고 콜은 잡았어요. 여기서 둔산리 가요. 요금은 16,000원. 정단가예요. 정단가예요. 정단가입니다. 이게 여기 온 16,800원도 정단가고, 여기서 둔산리 가는 12,800원도 정단가고. 제기랄. 네, 현재 시간 12시 25분 도착했어요. 네, 과연 여기서 제가 콜을 잡고 나갈 수 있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있겠죠 뭐. 한 콜 정도는 삼봉에서도 삼봉보단 둔산리가 낫잖아요. 설마 여기 없겠어요. 기사님들 몇 명 있나 한번 볼까요? 오, 망했어. 한 10분 있는데. <laughs> 경쟁률 10대 1인데 이거 여기 저 정도의 콜이 나올 시간은 절대 아닌데. 저는 그래도 콜 잡고 나갈 거예요. 제가 운이 좋잖아요. 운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간 1시 36분 콜 잡았어요. 하도 죽다가 마나님을 불렀거든요. 살려달라고. 저는 둔산리에선 라이딩 안 하거든요. 그랬더니 콜이 떴어요. 여기서 서신동 갑니다. 요금은 28,000원. 좋은 콜이죠. 근데 마나님 부르니까 떴어요. 마나님 거의 다 오니까 뜨네요. 한 10분만 일찍 뜨지. <laughs> 우리 마나님 그냥 고생만 하네요. 네, 현재 시간 4시 58분. 집 도착했어요. 두 개를 멘트를 못 친 것 같은데 서신동에서 평화동 하나 탔고요. 아까 한 2시 좀 넘어서 그 뒤에 계속 놀다가 서곡에서 삼봉 3만원짜리 카카오 제휴로 잡았어요. 요금 좋은 거 하나 잡았죠. 막판에 다행히 퇴근콜로 좋은 콜 하나 잡아서 왔습니다. 오늘 뭘 어딜 가도 죽고 여기 가도 죽고 저기 가도 죽고.